제사십이 회 엘에이 한인축제가 오늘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특히 한국 각 지역의 특산품이 한데 모인 농수산 엑스포에는 첫날부터 많은 인파가 몰렸습니다.
예, 아유, 오니까 좋네요. 한국맛 나고 멸치도 맛있고 고춧가루도 아주 너무 좋아요. 작년에 먹어보니까. 그래서 와서 또 사는 거예요.
김과 미역 등 건어물부터 젓갈과 된장, 고추장까지 손에 든 장바구니마다 한아름 고향의 정취를 담았습니다.
잔새우, 또 잔, 잔메리치, 또 북어 말린 거 세 가지. 너무너무 좋은 거래. 일 등. 백이십 불 주고 다 샀어. <laughs>
서산시 등 지방자치단체들은 시에서 직접 선별한 우수 특산품을 한인 소비자들에게 선보였습니다.
서산 농특산물을 좀 홍보도 하고 판촉 판매도 하면서 어, 농민들의 어려운 판로 확대 개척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여덟 개 업체가 생산한 이십오 종의 품목을 가지고 와서 어, 직접 이렇게 알리고.
튀김과 떡볶이 그리고 통구이 바베큐 등 장터 먹거리들은 이미 한인과 타인종 모두에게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We were just driving by and it looked like something interesting to check out and have a good time and walk around. Yeah, the food looks really good up there. I'm probably gonna try to get some up there. The ribs.
올해 축제에는 어느 때보다 다양한 공연과 볼거리가 축제 기간 내내 신명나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물론 무대도 좋지만 이번에 그 출연진들이 더 화려합니다. 아, 한국에서 오신 연예인분이 열아홉 분이 오셨고요. 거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기 때문에 많이 오셔서 우리 행사에 참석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풍성한 가을 하늘 아래 소통과 나눔으로 하나 되는 축제로 펼쳐지는 엘에이 한인 축제는 오는 일요일까지 계속됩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